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중값입니다. S&P500지수 및 국내 업종 분석을 하겠습니다. S&P500지수의 차트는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락 확장기죠. 그리고 매도 시그널들이 나와 있습니다. 코스피 차트는 약세입니다. 하지만 추세적이진 않습니다. 코스닥 차트입니다. 매도 시그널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코스닥 차트는 매도 신호가 많이 나왔고요. 역시 추세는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인디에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에프의 주요 지표들입니다. 매수 신호가 뚜렷합니다. 추세는 살아있고요. 그 추세는 상승 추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BWI 보시면 확장기죠. 상승 확장기입니다. 매수 신호로 보고요. 상승입니다. 인디에프의 주요 차트들입니다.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삼선전환도 양전환을 했고 인디에프의 렌코와 가기 차트도 양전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PNF 차트입니다. 계속 음선이 쌓이고 있죠. 그래서 일관성이 없습니다. 상승은 안되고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인디에프의 거래량 지표들입니다. 활동성, 상대성, 비교성 모두 긍정적입니다. 상승입니다. 우선 인디에프의 파란 시스템을 볼 때 DMI 값을 먼저 봅니다. DMI 값은 up대 위에 있으니까 상승 시그널이고요. ADX도 추세는 상승으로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parabolic SAR 값은 어제 양전을 했습니다. 오늘도 양전한 셈이고 양선이죠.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인디에프의 CO 값은 약세가 가능합니다. 이것은 거래량 관련이고요. 약세는 크게 의미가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우선 인디에프의 흐름을 보시면 RSI를 봅니다. 매수 시그널이죠. 그리고 상한선이 돌파되었습니다. 상승장이죠. 상승 확장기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인디에프의 재무표를 봅니다. 우선 EVA 값이 0보다 작습니다. 투자 부적합 종목이고요. 나머지 재무 비율표를 본다 하더라도 좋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EVA 값이 0보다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보고요. 하지만 별점은 5개를 주겠습니다. 플레이그램 보도록 합니다. 플레이그램의 주요 지표들입니다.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DX와 BW를 보시면 이건 상승 확장기입니다. 플레이그램의 주요 지표들은 모두 상승 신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플레이그램의 주요 차트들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삼선전환도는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고 PNF 차트도 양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도 상승 시그널이고 플레이그램의 가기 차트도 역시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로 보고요. 상승입니다. 플레이그램의 거래량 지표들입니다. 활동성 좋고요. 상대성도 좋고 BWI 비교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두 상승 신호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플레이그램의 파라 시스템은 상승입니다. 우선 upDI 위에 있고요. ADX 상승 추세고요. 거기에 parabolic SAR는 양선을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플레이그램의 CO, 차이킨스 oscillator 값은 일관된 신호가 없습니다. CO 값을 보시면 상승을 했죠. 하지만 일봉들이 91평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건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다음 거래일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많고, 그렇다면 상승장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강보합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그램 CO 차이킨스 oscillator 값은 강보합쯤 됩니다. 플레이그램의 볼린저 밴드 시그널을 봅니다. 상승 확장기가 이어지고 있고요. RSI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플레이그램의 볼린저 밴드 시그널은 상승 확장기고요. 당연히 상승으로 봅니다. 플레이그램의 재무표입니다. 이것도 EVA 값이 0보다 작습니다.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하고요. 하지만 별점은 5개를 드리겠습니다. 넥센타이어 보도록 합니다. 넥센타이어의 주요 지표들입니다. 모두 상승장 시그널을 보이는 가운데 트릭스만 매도 시그널입니다. 아무튼 주요 지표들은 상승 신호 발생 중이고요. 상승으로 봅니다. 넥센타이어의 주요 차트들입니다. 차트들을 여러 개를 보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일관성입니다. 상승으로 일관성을 보이든 하락으로 일관성을 보이든 일관성이 있으면 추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넥센타이어의 역시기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 즉 상승 시그널입니다. 삼성전환도 양전환을 했고요. 상승입니다. 그리고 넥센타이어의 PNF 차트도 양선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렌코 차트도 그렇고 가기 차트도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관성이 있죠. 바로 상승장입니다. 넥센타이어 주요 차트들은 상승입니다.
넥센타이어의 거래량 지표들입니다. OBV 활동성 괜찮고요. 상대성도 괜찮고 비교성도 간신히 괜찮습니다. 상승으로 보고요. 상승입니다. 넥센타이어의 파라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DMI를 먼저 봅니다. DMI up DI 위에 있죠. 상승 시그널이고요. ADX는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거기다가 Parabolic SAR, SAR, Stop and Reversal SAR 값은 매수 전환했습니다. 양선이 찍히기 시작했죠. 그래서 넥센타이어의 파라 시스템은 상승으로 보고요. 정리 당연히 상승이 되겠습니다. 넥센타이어의 Chaikin Oscillator 값 보시면 큰 폭으로 도약을 했습니다. 거기에 91선 위에서 또 양봉이 만들어졌죠. 상승 패턴이 유력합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넥센타이어의 볼린저 밴드 보시면 위로 아래로 확장기입니다. 특히 양봉이 상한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 확장기가 되겠습니다. RSI도 상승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넥센타이어의 재무표입니다. EV 값이 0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하고요. 전체 흐름상 별점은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넥센타이어 별 5개 강세장 시그널입니다. 대창단조 보도록 합니다. 매도 시그널을 보이는 지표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ADX가 상승하면서 추세를 만들었고요. 상승 추세입니다. 거기에 BWI도 작지만 확장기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승 확장기로 좀 아쉽지만 보고요. 그래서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대창단조의 주요 차트들입니다. 그리고 대창단조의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요거랑은 다르죠. 다른 이유가 이걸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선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단계죠. 이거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삼선전환도 양선이 쌓이고 있고요. PNF 차트도 양선이 쌓이고 있고 렌코 차트, 가계 차트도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대창단조의 주요 차트들은 일관성 있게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대창단조의 거래량 지표들을 봅니다. 활동성 살짝 떴고요. CCI 상대성도 좀 떴습니다. 비교성도 좀 떴죠. 여기서 OBV는 분명히 거래량 관련 지표입니다. 그런데 CCI하고 BWI는 모멘텀 지표죠. 때문에 거래량 관련 지표들이긴 하지만 분석할 때 거래량 관련 지표들을 가지고 주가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는 상승이 분명하진 않지만 상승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대창단조의 파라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DMI 값을 먼저 봅니다. up DI가 위에 있으니까 상승장이고요. ADX도 살짝 고개를 들었습니다. 상승 추세고요. 거기에 parabolic SAR 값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양전환을 했죠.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정리하면 상승이 되겠습니다. 대창단조의 CO 값은 일관된 신호가 없습니다. CO 값은 약세인데 일봉들은 92평선 추세선이죠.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관된 신호는 없고 그냥 강보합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대창단조 CO 값으로는 강보합입니다. 대창단조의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확장기로 보고요. 하지만 RSI는 매도 시그널이네요. 이 경우 상승이 아니라 강보합으로 봅니다. 아무튼 상승세에 가까운 건 분명합니다. 대창단조의 재무 비율표 여기죠. 양호합니다. 일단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모두 괜찮습니다. 올 상반기 실적은 양호한 걸로 보고요. 하지만 별점은 그것보다 조금 더 나가서 별 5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창단조 별 5개 드리겠습니다. 백산 봅니다.
백산의 주요 지표들은 모두 상승 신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상승입니다. 백산의 주요 차트들은 상승입니다. 역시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제가 앞에 몇 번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삼선 전환도 양선이 쌓이고 있고 PNF 차트, 렌코, 각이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관되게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입니다. 백산의 거래량 관련 지표들 봅니다. 활동성, 성장성, 비교성 모두 상승 시그널이죠. 상승으로 봅니다. 백산의 파란 시스템 봅니다. 우선 DMI 값, upDI 위에 있죠. 상승 시그널이고요. ADX도 상승 추세를 기록 중이고 parabolic SAR 값도 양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백산의 CO 값은 상승이죠. 거기다가 91이평선, 즉 추세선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상승으로 봅니다. 백산의 볼린저 밴드 상승 확장기이고요. RSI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백산의 올 상반기 실적은 괜찮습니다. 성장성, 수익성, 안정성 모두 괜찮고요. 거기에다가 시장가치 비율 이것도 살짝 높습니다만 괜찮습니다. EBITDA 값도 괜찮고요. 그래서 상승으로 봅니다. 그리고 별점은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